자, 여러분, 자, 지금부터 채식주의자들이 암이 많이 걸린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그 채식주의자인데요. 채식만 먹는 게 아니라 해산물도 많이 드시고 그 육식만 안 하는 분이에요. 근데 직장암, 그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았대요. 담배도 안 피고. 참 이해하기 힘들죠. 자, 이분은 그 대형병원의 암 전문의예요. 자, 이 선생님은 그 채식주의자인데 왜 암이 걸렸죠? 하면서 굉장히 억울해 한답니다. 그 이런 분이 꽤 있나 봐요. 이 선생님은 그 채식주의자가 암 걸린 이유를 지방 섭취를 못해서 그렇다는데, 이 채식주의자가 채식만 먹는 게 아니에요. 저기 그 해산물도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콩 종류 뭐 여러 가지를 먹어요. 그, 그리고 또 오메가가 많이 있는 생선을 또 많이 먹고요. 그러므로 이거는 좀 앞뒤가 안 맞는 소리예요. 물론 뭐 지방도 필요하겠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걸 먹어요. 자, 이 보시면 그 앞에 처음에 보신 분도 그렇게 마른 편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정상적이고 영양 부족은 아니란 말이에요. 자, 두 번째 그 영상을 보면, 썸네일 보면 채식, 채식 운동을 해도 암이 재발하는 결정적인 이유. 그 채식하고 운동을 해도 또 재발한다는 얘기예요. 그 이분 말씀은 여기 썸네일 보면 잠들어 있는 암세포를 깨우지 말래요. 여러분, 잠들어 있는 암세포를 깨웠나요? 암 환자들? 자, 그리고 그 자막을 보면 실제로 암이 전이돼서 재발한 후에 그 저를 찾아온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적지 않대요. 그러니까 많다는 얘기죠. 어느 정도. 자, 그리고 이 전문가분이 채식하고 운동해도 암이 재발한다면 그 이유가 있대요. 다시 말해서, 자, 이 선생님은 채식을 하고 운동을 해도 암이 재발한다면 이 그 다른 데 문제를 찾더라고요. 이게 보면 붉은 고기, 우유, 달걀 뭐 이런 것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 전에는 좋다고 하셨는데 희한하네. 근데 그 우리 구독자님 똑같은 얘기를 알고 있어요. 우리 답을 알고 있어요. 우리는. 자, 여기 보면 댓글에 보면 확대할게요. 술 담배를 안 하고 운동하고 채식하고, 여기 아까 똑같죠? 운동하고 채식하고 건강하던 직원이 매일 녹즙 마시고 일 년 만에 신장암 말기로 사망을 했대요. 자, 그 같은 이 원인, 이분은 원인을 알고 있잖아요, 지금. 제 영상을 봤으니까. 어?
제 영상을 본 거예요. 댓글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이 선생님보다 우리 구독자가 훨씬 낫다는 거예요, 지금. 원인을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미세기생충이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. 또한 이 선생님이 그 만성염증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채식을 하면 그 먹으면 좀 소화, 소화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 미세기생충들이 각 장기로 가면 그 오랫동안, 단시간은 아니야, 한참 오랫동안 그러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죠. 흡수가 되면. 그 아산병원 그 김민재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? 간 농양이 생긴다 그랬잖아요. 간 농양. 자, 그러면 간 농양이 생기면 뭐예요? 염증이 일어나요. 염증이. 염증이 일어난다니까요. 기생충 감염되면. 자, 또 이분은 닥터 심이라는 분인데요. 그 이분이 그 미생물, 미생물과가 과연 암을 일으키나 이 여러 자료, 자료들을 찾아봤대요. 자, 근데 이렇게 찾아보니까 Microsporidia, 포자기생충이죠. 포자기생충. Microsporidia, 포자기생충이 암을 일으킨다는 거예요. 자, 이 포자기생충 크기가 곰팡이균 정도 되나봐요. 굉장히 작죠. 자, 이 곰팡이균 잘 기억하세요. 곰팡이균을. 자, 이게 다 미생물과예요. 미생물과. 엠에스, 마이크로스포디아가 그 암을 일으킨다는 그 확실한 근거가 있대요. 논문에 찾아보니까. 자, 엠에스, 마이크로스포디아가 이 세포 돌연변이를 일으킨대요. 이 점 오 배를 증가시킨대요. 즉, 세포 돌연변이면 그 유전자 돌연변이를 일으킨다고 같다는 얘기예요. 자, 여기 나오죠. 세포 디엔에이 손상, 디엔에이 변형 같은 말이잖아요. 자, 그 의학 뉴스에서 많이 봤죠. 그 디엔에이가 변형이 돼서 손상이 돼서 암을 일으킨다. 많이 봤죠. 저기 분명히 여기 있잖아요. 세포 돌연변이, 암세포 될 가능성이 높아, 높다. 자, 포자기생충, 포자, Microsporidia, 포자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또 이분 아시죠? 그 미국에서 내과 하시는 분, 장항준. 자, 이게 결정타예요, 이게. 자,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그 췌장암이 걸린 사람을 그 검사를 해봤더니 췌장에 곰팡이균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그 쥐를 실험했대요. 이 곰팡이 갖고. 자, 쥐 음식물에다가 이 곰팡이를 섞어서 이렇게 먹였어요. 그랬더니 이게 췌장에서 또 발견이 된 거예요. 이 곰팡이가.
장항준 선생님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이게 뭐예요? 이게 바로 어, 곰팡이가 삼천 배가 증가됐다는 증거지. 그래서 아, 그동안 우리가 세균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있었어요. 장내에 있는 세균이, 그러니까 음, 그 췌장암에 걸린 사람들의 그 췌장 안에는 어, 장내 미생물이 굉장히 많이 증가돼 있다는 게 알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세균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는데 곰팡이가 삼천 배나 증가됐다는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특종이죠, 특종. 그런데 그 곰팡이 중에서도 다 모든 곰팡이가 그런 게 아니고 이거를 이 췌장암하고 밀접한 관계에 있는 곰팡이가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장에 안 좋은 균이나 곰팡이가 있으면 그게 췌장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곰팡이라고 다 같은 곰팡이냐? 그럼 장내에 있는 곰팡이하고 그 췌장 안에 있는 곰팡이를 유전자 서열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완전 다른 곰팡이라는 게 밝혀진 거야. 예.
이 곰팡이가 그 비듬이래요. 비듬. 그 또한 피부에 있는 그 지루성 피부염을 일으킨대요. 비듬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. 뭐 저도 비듬이 있고 암은 안 걸렸고요, 저는. 근데 그 비듬 있는 사람들이 다 암 걸리는 건 아닌, 아닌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그 면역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비듬이 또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모르잖아요, 이 비듬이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포자 기생충이라는 거예요. 포자. 포자 곰팡이, 포자 기생충. 뭐 미생물과예요. 자, 이, 이거는 이미 천팔백구십 년도에 윌리엄 러셀이 그 암은 미생물이다 이 기록한 사람이 있는데, 이게 그 미생물 중에 그 기생충 포자, 포자가 세포로 침투를 해서 암이 생겼다는 겁니다, 이게. 자, 헌데 이 그 포자가, 이 포자들이 우리가 어디서 이 감염이 되는지 몰랐다는 건데, 이게, 이게. 자, 제가 그래서 현미경을 보기 시작했는데요. 이 잘 안 보여가지고 튜닝을 한 거예요, 튜닝을. 그래서 사천 배, 오천 배까지 볼 수 있는데, 자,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이 그 샐러리인데요. 샐러리 안에 이게 그 포자들이 굉장히 많아요, 저게. 포자 기생충들이. 샐러리뿐만 아니라 도라지, 뭐, 어? 이런 것들도 많고, 이 뿌라스, 그 뿌리 채소에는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, 포자들이. 유난히 많더라고요, 유난히. 이게 그 크기가 제각각이고, 뭐, 진짜 종류도 다양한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 포자들이. 이 크고 작고 막 이래요, 이게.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을 맞춘 거예요, 어둡게.
좀 어둡게 한 거예요. 색만 어둡게 한 거예요. 밝게 하고. 요거는 그 하얀색을 입혔는데 이 강조하기 위해서 하얀 걸 입-, 입힌 거예요. 굉장히 징그럽죠? 자, 요거는 그 암세포하고 엔케이세포가 공격을 하는 거야. 그 암세포를. 이 퍼포린이라는 분비물을 넣어서 이 뚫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랜자임이란 그 이 암세포 사멸 그 액체를 넣어서 사멸을 시키는 거예요. 자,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비교해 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보내, 보여드리는데 안에 바글바글하죠. 그 왼쪽 거하고 똑같죠. 이 미세 기생충이 안에 바글바글하다는 얘기예요. 이게 안에. 잘 보세요. 비교를 해보세요. 안에는. 자, 이거를 잘 보셔야 그 뒤에 설명이 되니까 잘 기억해 보세요. 이게 안에 조그만 게 알갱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이게. 자, 우리는 일반적으로 긴 거, 뭐 큰 거 이런 게 기생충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. 이게. 이건 미세 기생충이라고 원충류, 선충류 무진장 많아요, 종류가. 자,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포자, 곰팡이, 채소, 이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을까요? 잘 생각해 보세요. 채소, 포자, 곰팡이, 췌장암, 당뇨. 자, 이제부터 그 여러분이 댓글로 생생한 증언을 한 것들을 보여주고 경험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그 임상 실험하고 같은 거예요. 뭐 김민재 선생님도 그 삼십 명을 대상으로 기생충 감염이 됐는데 그 삼십 명 대상으로 그 조사를 해봤더니 녹즙을 먹었대요. 자, 그럼 우리도 그러면 채소를 즐겨 드신 분, 그 녹즙을 드신 분, 이런 분들은 과연 어떻게 결과가 됐는지 보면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똑같은 거 아닌가? 자, 그래서 이 댓글들을 모아봤어요, 내가. 자, 첫 번째는 너무나 유명한 분이죠. 이 그 애플 스티브 잡스. 이분 채식주의자였죠. 그 결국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죠.
자, 두 번째 분은 도리카라는 구독자입니다. 자, 술, 담배 안하고 운동을 하고 채식으로 건강하던 직원이 매일 녹즙을 마시고 일 년 만에 신장암 말기로 사망을 했답니다. 자, 세 번째는 그 종선 구독자님입니다. 그 내용은 유, 유방암인데 그 알벤다졸을 꾸준히 먹고 삼 개월 지나서 지금은 아프지 않답니다. 그리고 이 청기 누설의 알토라이라는 이런 프로에서 그 야채즙이 좋다고 해, 해서 그 엄청나게 드셨대요. 생야채와 샐러드, 뭐 채소즙, 게다가 뿌리까지 이, 이, 그 갈아서 드셨겠죠. 그 어마어마하게 먹었대요. 끔찍하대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결국 그 유방암이 걸린 거죠. 유방암이. 그 희한하죠. 몸에 좋다고 먹었는데. 이분도 그 원인을 몰랐다는 거예요. 원인을. 근데 그 채소 제 영상을 보고 미세기생충을 보고 역추적을 한 거죠. 자, 네 번째 구독자님은 그 매실이라는 분이에요. 이 예전에 제가 그 이런 댓글을 달아가지고 기억하고 있는데, 자, 채식주의자 우리 식구들이요, 전부 당뇨고 암이니 믿어도 된다고 이렇게 써, 써놨어요. 그러니까 이 집안이 다 채식주의자인가요? 근데, 근데 그 당뇨 걸린 사람도 많고 암도 뭐 많이 걸렸나 봐요. 그죠? 이상하죠, 이것도. 자, 다섯 번째는 그 복동이라는 분이에요. 닉네임이. 이분은 새언니가 상추를 좋아해서 그 상추 뭐 열 장 기본 뭐 많이 먹나 봐요. 근데 얼마 전 소식에 이제 폐암이 걸렸대요. 그 연락도 안 한 지가 꽤 됐는데. 근데 이 그 카톡으로 이 그 생채소 먹지 말라고 하고 싶었는데 뭐 기분이 나쁠까봐 얘기를 안 했나 봐요. 근데 이분이 담배도 안 피고 뭐 그랬나 봐요. 근데 그, 그 채소인 것 같다. 상추에 그런 게 많으니까, 미세기생충이 많으니까. 어떤 한의사는 그 상추 하루에 그 몇 장씩 먹으면 몸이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고, 좋아진다고 하는데, 자, 이거 보면 그게 무의미하지 않아요? 이상하지 않아요?
자, 거기 보면 뭐 몸이 좋아졌다는 사람도 간혹 있어요. 근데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. 왜냐면 이거, 이거 생추를 먹으면 이 소화는 좀 잘 되겠죠. 대신에 이 미생물, 미세기생충이 많아진단 말이에요. 그 처음에는 이제 살이 빠져요. 이게 그 몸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여요. 채, 생채소를 먹으면. 근데 결국은 나중에 골골하고 서서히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이런 분 많아요. 그 상추를 즐겨 드신 분들이 그 또 어떤 분이 있는데 그걸 찾지를 못하겠네요. 굉장히 많은데 막 이거 댓글이 어마어마해요. 근데 제가 일일이 찾을 수가 없어요. 몇 개만 지금 찾아온 건데, 자, 그분도 그 상추를 뭐 좋아했대요. 그래서 아, 너 기생충 많다 친구가 말렸대요. 그러더니 얼마 안 있다가 대장암이 걸렸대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아는 제일 친한 그 경찰 간부 형님 얘기예요. 그 영, 그 형님 그 옆 부서에서 일하는 그 또 다른 간부님이 있는데 그분은 덩치가 장난이 아니래요. 그 아침마다 그 산에 우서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담배도 안 피고 그 술은 막걸리, 막걸리를 드시고 채식 위주로 식사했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아파서 몹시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췌장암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손도 쓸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심해져 가지고 뭐 일주일인가 보름도 안 돼서 돌아가셨대요. 이분은 거의 뭐 몸 생각해서 채식 위주로 식사를 했대요. 참 허, 허무하죠? 자, 이런 거 보면 사람 목숨이, 이건 제 생각인데 미세 기생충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 만약에 그 여러분이 암이 걸렸어요. 그 이런 그 미세 기생충을, 채소 미세 기생충을 안 본 상태에서, 그럼 여러분 만약에 상추하고 고기를 싸먹고 그 암이 걸렸어요. 그 채소에 이런 걸 못 받고, 그러면 그 의사들은 뭐 채소가 몸에 좋다고 계속 주구장창 얘기했어요. 머리에 박힌 상태야. 그럼 어떤 걸 의심하겠어요? 결국 그 고기를 의심한단 말이에요. 고기를, 육식을.
그죠? 근데 이런 거를 봤어요. 채소에 미세기생충을 많이 있다는 걸. 또 미세기생충이 암을 일으킨다는 걸 알았어요. 그럼 백발백중 채소를 의심한단 말이에요. 아, 그러기 전에 아예 안 먹죠. 익혀 먹던가. 이게, 이게 세뇌라는 거예요. 세뇌. 저도 이거 내가 검사하기 전에는 몰랐다는 거예요. 이거를. 무조건 채소가 좋은 줄 알았어요. 근데 내가 이걸 하고 나서 이 댓글을 보니까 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. 또한 의사들도 실토를 해요. 내가 채식주의자인데 왜 암이 걸렸죠? 하고 또 채식주의자가 암이 걸려서 억울하다고 하소연하더래요. 근데 이 엄한 데에서 원인을 찾고 있어요. 고정관념을 깰 수가 없나 봐요. 그냥 안 깨요. 그냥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